여기는 무화과가 지금 열리고 있는 곳이에요. 무화과가 열렸죠. 근데 문제는 무화과가 이렇게 그 열리다가 나무잖아요. 나무 열리다가 떨어졌어요. 떨어지고 <laughs> 지금 이런 사이사이, 그러니까 무화과 사이사이에서 지금 나오고 있어요. 무화과 사이사이. 그래서 다시 무화과가 열리려고 하고 있어요. 보이실까요? 무화과가 조금 더 지나봐야 되겠지만 여기는 밖보다 한 구 도 차이 나는 곳이라, 음, 아무튼 그리고 여기 작년에 그 블루베리가 지금 새순도 나고 잘 자랐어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분갈이를 새순이 여기, 여기 났어요. 보이시죠? 새순이 났죠? 그 블루베리를 이제 분갈이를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무화과 사이에다 심었잖아요. 그러니까 무화과 뿌리를 조금 잘라야 돼요. 가위로. 가위로 잘라서 블루베리를 꺼내서 그래서 이제 다시 분갈이를 하게 되는 거죠. 블루베리가 꺾꽂이 한 게 여기저기 나왔어요. 어, 그 다음에 또 그 비파나무도 제가 꺾꽂이를 했는데 비파나무도 지금 그 나올 듯 말 듯 하고 있습니다. 비파나무예요. 나올 듯 말 듯. 블루베리도 여기저기 꺾꽂이를 했고요. 그리고 여기도 씨앗이 보이면 뭐 뿌리까지 가위로 살짝 잘라서 제가 옮겨 심곤 하는 곳이죠. 그리고 무화과도 지금 꺾꽂이를 한 게 잘 나왔죠. 무화과죠. 무화과 꺾꽂이 한 겁니다. 몇 개 안 했는데 잘 나왔습니다. 아무튼 올해는 <laughs> 뭐 무화과가 가지 끝에서 <laughs> 좀 열리고 있어서 이거 네, 어, 가지, 굵은 가지는 잘라서 꺾꽂이를 내년에는 해야 될 듯 싶습니다. 어, 지금까지는 뭐 크게 변동사항 없이 한 칠 년 정도를 키웠거든요. 키웠는데 그 이 마디에서는 잘 안 열리고 지금 보니까 이 마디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걸 보면 내년쯤에는 <laughs> 저도 그 무화과 가지를 잘라서 꺾꽂이를 하고 자라는 모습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감사합니다.